이오의 정원행동 정원친구 이오입니다. 여러분들이 정원에서 건강한 장미 정원을 만들고 싶다, 아니면 정원에 건강한 환경을 만듦으로 해서 농약을 쓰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오늘 제가 들고 있는 것처럼 토양 속에 많은 미생물들, 눈으로 보여지는 건 지렁이가 있겠지만 많은 미생물들, 토양 생물들이 얼마만큼 많이 살고 있느냐라는 것들이 우리 정원의 환경을 또 식물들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어, 저희 집 동, 저희 집 정원에서는 사실 많은 장미가 있지만 농약을 하지 않은 정원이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정원에 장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농약을 안 할 수가 있습니까? 라는 친구들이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에 있어서 제가 가장 하고 싶었던 것은 이 식물들에게, 이 장미들에게 어떠한 환경을 내가 만들어주는 것이 이들에게 어, 병충해를 예방할 수 있는 것이냐라는 것이 저희에게 있어서는 큰 관심거리죠. 그러니까 얘에게 약하게, 얘를 어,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먼저이지, 환경에 대한 것은 관심이 없고 이, 이 몸에 보여지는 것만 계속 관찰하게 되면서 농약을 살포하는 것을 우리가 안 하면 어떻겠냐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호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퇴비함이라는 것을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 것인지, 그걸 통해서 정원의 환경을 어떻게 건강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첫 번째는 저희가 퇴비함이라고 하는 것이 아, 현재는 세 칸으로 원래 되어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두 칸으로 있지요. 이거는 어, 한 칸 더 하면 좋은데 저희 정원이 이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세 칸을 운영하기에는 되게 조금 뭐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칸으로 운영하는 것이고, 두 칸을 운영했을 때에 사실 이쪽은 완숙퇴비입니다. 그러니까 다 퇴비화가 끝난 아이들입니다. 퇴비화가 끝났기 때문에 되게 흙을 지금 보시면 약간 검정색 흙이 만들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죠. 다 이런 거, 이 아이가 사실은 여기서 나온 아이들이시죠. 그럼 이 아이들은 이 오른쪽에 있는 퇴비는 그럼 제가 어떻게 만들어 나가고 있을까요? 어, 첫 번째 가장 많이 투입되어지는 것은 주방에서 나오고 있는 음식물 찌꺼기입니다. 그 아이가 가장 여기 투입되는 경우가 가장 많고, 어, 그 다음에는 정원에서 나오는 부산물들. 정원에서 나오는 부산물들도 사실은 정원에 나올 때마다 그 자리에서 저희가 다 거의 카팅해 가지고, 어, 그 자리에 떨어지는 게 가장 많고, 아, 그것도, 어, 좀 너무 많다라고 할 때 일부분씩은 가끔씩은 지금도 보면 이렇게 지금 포도가 여기 좀 있거든요. 뭐 이런 것처럼 가끔은 요런 아이 정도는 제가 투입을 합니다. 가장 많이 하는 게 음식물 퇴비, 아, 음식물 찌꺼기, 그 다음에 정원에 나오는 부산물 정도를 넣어준다라는 거죠. 근데 넣어줄 때 가능하시면 얘는 좀 잘게 잘라 가지고 넣어 주셔야, 잘라서 넣어 주셔야, 아, 부숙이 좀 더 빨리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긴 게 그대로 넣으시게 되어지면 이 안에서 제가 교반을 막 섞어줄 때 좀 방해 요소가 되니까 어쨌든 크게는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제가 지금처럼, 어, 여기 톱밥이 있는데 우리 주변에 살고 있는 바오밥 나무의 대표님이 톱밥을 좀 갖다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얘를 제가 여기다 투입하고 있습니다. 이 투입할 저의 목표는 좀 퇴비를 좀 더 많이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있어서 했는데, 이게 어떻게 좀 더 많이 만들어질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어 여기다 계속 많은 것들을 제가 투입을 하지만 어 계속해서 미생물들이 먹어내기 때문에 계속 양이 주는 경우가 좀 많아요.
지금 온도계를 꺼내니까 십칠 도씨 정도를 지금 십육 점 구 도까지 떨어지네요. 현재 온도를 얘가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 공중의 온도를. 오, 점점 떨어지는데 십육 점 칠 도까지 가네요. 더 기다려 볼까요? 그래서죠, 온도계. 자, 십육 점 일 도, 이 도 다시 올라가네요. 퇴비함을 열어서 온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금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는 게 보이네요. 사십일 도, 어, 꽤 많이 올라가는데요. 그러니까 오늘 좀 전에 십구, 십육 도, 십칠 도였으니까 뭐 이십 도가 채 안 되는 온도인데 지금 이 사십오 도, 그러니까 이십 몇 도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그러니까 이 밑에서 지금 미생물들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분해하면서, 어, 활동하고 있는지를 좀 볼 수 있는데요. 아, 거의 이제 멈췄나요? 더 올라가네요. 아직도 도 정도, 어, 되네요. 사십오 점 오 도 정도의 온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채워놔도 계속 먹, 먹거든요. 겨울에는 특히 얘가 좀 쌓이는 것 같기는 한데 봄이 되면 좀 쑥 가라앉는 경우를 볼 수 있지요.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제가 관리하냐라는 건데, 어, 관리의 가장 핵심은 이런 삼지창을 가지고 뒤집어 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걸 왜 이렇게 지금 뒤집어 줘야 되냐라고 하면, 음식물을 저희가 버리실 때 여기다 넣고 나면 물론 물이 있는 그대로 저희가 버립니다. 그래서 매운 거, 짠 거, 소금 뭐 이거 가리지 않고 사실은 다 넣어줘요. 어, 저의 방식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넣어주다 보면 얘네들이 켜켜이 계속 쌓이다 보면 그 사이사이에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미생물들이 활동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 되지 않다 보니까 발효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 부패가 일어나게 되면서 냄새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발효가 일어나기 때문에 사실은 얘 여기다 이렇게 냄새를 맡았을 때 악취가 나는 게 아니라 약간 구수한 이런 냄새가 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수하다라는 개념도 서로 다를 수는 있지만 어쨌든 악취가 나지 않는다라는 것이 여기에서 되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내가 악취가 난다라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섞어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섞어주면서 하는 역할은, 섞어줘서 하는 역할은 뭐죠? 이 안에 미생물들 안에 공기를 넣어주겠다. 산소를 넣어줘서 미생물들이 좀 더 좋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처음에 하실 때에는, 처음에는 이 안에 미생물들이 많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농협이나 원예 창고 자재집에 가셔서 퇴비를 사다가 넣으셔야 되고, 지금 저처럼 이 안에 어, 이미 퇴비가 있다라고 하면 여기 사실 나오는 것들은 다 미생물이기 때문에 미생물을 어느 정도 같이 넣어가면서 해주셔야 이 안에서 어, 좀 더 빨리 어, 퇴비화가 일어난다, 이렇게 보-, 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하면 여름에 같은 경우에 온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한 삼 개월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가 되는 것 같고, 겨울에는 좀 오래 걸리죠. 그러다 보니까 거의 일 년에 한 번밖에 저희가 뺄 기회가 잘 없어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자주 빼실 것 같죠. 근데 그렇게 많이 여기서 빼내는 양이 이렇게 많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이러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내가 적어도 정원의 많은 환경 속에서 아, 건강한 토양 환경을 만들어야겠다라는 것들을 좀 생각한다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 하시죠. 이해는 좀 돼요. 아, 여기 지렁이도 있어요. 벌레도 있어요. 많은 것들이 있으니까 보기 싫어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생각을 우리가 조금씩 바꿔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는 아, 토양에 대한 것들을 내가 좀 관심이 있고 우리 정원의 환경에서 내가 농약을 안 쓰려고 하면 적어도 이런 것들에서 조금씩 여러분들 익숙해지다 보면 어느새 이 토양의 생물들도 여러분들에게 가까이 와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만들게 되어지면 그럼 언제 제가 여기다가 뿌리느냐라는 것이잖아요. 자주 뿌리는지는 않고 보통 어 이제 봄이 막 시작하려고 하는 뭐 이월 말이나 삼월 초경에 어 그때는 이런 수, 이런 이파리 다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퇴비를 뿌리기가 되게 좋아요. 근데 이미 지금은 많은 작물들이 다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뿌리기가 되게 좀 어렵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얘네 식물들이 다 크기 전에 한 이월 말이나 삼월 초에 뿌리시는 게 가장 아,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오의 정원 행동 오늘 세 번째에 있어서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퇴비함이라는 것을 만들자라는 것. 그 만드는 것을 통해서 토양의 생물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살아나가고 있고 이 아이들에게 있어서 식물이, 식물에게 어떤 작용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조금씩 공부해 보면서 알아가 보자라는 것이죠. 그러면 뭐가 좋을까요? 적어도 우리가 얘네들한테, 이 장미들한테 우리가 농약을 안 하고도 얘네들 키워볼 수 있다라는 기회가 우리에게 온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정원에서 이러한 환경을 만드니까 내가 조금 더 건강한 환경 속에서 내가 정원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 하나 한, 부탁하고 싶은 것은, 댓글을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오늘도 퇴비함을 만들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좋았던 것은 뭐였는지, 또 불편했던 것은 뭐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러한 자료들이 점점 쌓이고 친구들에게 아, 이러한 것들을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어, 동기를 만들어 줄 수 있는 댓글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려운 것들도 좀 써주시면서 저희도 좀 여러분들이 어떤 것들을 불편해하고 어려워하고 있는지를 찾아보면서 하나하나 이거를 좀 더 쉽게 해볼 수 있는 기회들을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정원친구 이호에 함께 할 수 있는 정원 행동 함께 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정원친구 이호였습니다. 안녕.